안녕하세요. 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네, 오늘도 부동산 뉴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뉴스 제목은 지금 뭐 시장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 들었고, 일기 신도시 이제 재건축 관련 선도지구가 선정되고 나서 이제 이주대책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이 저희 해운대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시장 규제 파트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를 단행했었죠, 사실. 그래서 그 뭐 아름아름 환율 천사백 원대를 유지하는 게 이제 목표로 해서 경기 침체를 극복하는 어 미국 페드에 따라서 이제 선금리 인하를 뭐 단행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십오 년도쯤에 맞춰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려고 했지만 어 판단하건대 경기 침체 때문에 어 올해 하반기 때 경-, 금리 인하를 했죠. 근데 이제 정치적 상황이 사실 어수선한 불안한 정국이 발생하는 바람에 어, 환율이 지금 천사백오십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이천구 년 삼월 이후로 거의 십오 년 만에 이제 처음 이제 돌파를 한 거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환율이 올라간다. 환율이 올라간다는 말은 결국 원화 가치가 표현하자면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게 이제 무슨 의미가 있냐. 우리나라는 특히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수출을 할 때, 어, 이제 원자재는 수입을 하죠. 예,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이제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데, 예, 전 세계적인 이제 경제 흐름상, 어, 수출이 좀 상황이 좋지도 않고요. 어, 물론 이제 회복은 되고 있지만, 그리고 자체적인 이제 내수 경제가 뭐 침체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어, 환율까지 이런 상황이 되다 하면은 수입을 할 때 우리가 지불할 돈이 더 많아져요. 그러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건설 공사비가 올라간다. 이런 물론 인건비도 오르지만 이 원자재 물품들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장 상황은 안 좋은데 부동산 가격이 계속 뭐 오른다. 그래서 이제 분양가가 오르고, 어, 그 매매 금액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 이유들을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상황은 금리 인하를 해서 뭔가 침체를 극복하려 했지만, 어, 지금 환율이 너무 높은 상황이고, 지금 외환보유액뿐만 아니고 많은 현금 그 달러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물론 이제 메꾸고는 있지만 환율이 이런 상황이 된다 하면은 내년쯤에도 경기 침체가 계속될 가능성이 좀 크고요. 어, 그런 상황을 볼 때 부동산 시장도, 어, 가격이 하락되는 게 맞는데, 어, 가격이 하락되는 거 맞는데 이제 어, 역으로 본다 하면은 어, 건설자재비, 공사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분양가나 이제 매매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아이러니한 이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판단을 하시고 내년쯤에 이제 뭐 실거주 투자를 하실 때 이 부분을 좀 판단을 하시면 좋겠고요. 아파트, 비아파트 관련해서 전세 사기를 보시면은 아, 참, 환율은 지금 보시면은 한국은행을 보시면 네, 천사백오십일 점 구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되는 상황이고, 국토부의 뉴스를 보면 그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에 대한 어, 추가 이제 백구십 건을 추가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그거를 잠깐 보시면은 지금 국토부에서 이제 전세계 사기 피해자 등을 최종 결정을 했다. 어, 거기서 이제 가결된 건 구백십 건, 부결은 오백여 건, 그다음 제외 이의 신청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은 뭐 요건 미충족되는 거는 이제 부결됐고요. 그다음 보증보험이나 최우선 변제금 등 전액 반환되는 거는 이제 적용 제외되었고, 이런 식으로 이의 신청도 이렇게 미충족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지금 접수건 자체, 지자체 접수건이 삼만 팔천칠백 개, 거의 뭐 사만 건 이상이 전세 피해, 사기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아요. 예, 그 뭐 내국인 대부분이고 이제 외국인도 좀 있으시고요. 뭐 금액으로 보면 이제 삼억 원 이하가, 삼억 원 이하라는 말은 소위 이제 소형 평수의 아파트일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물론 이제 지방 기준으로 보통 이제 비아파트의 빌라 연립, 뭐 오피스텔로 좀 보시면 되죠. 수도권이 대부분 집중되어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이제 집중되어 있고요. 대전, 인천도 플러스하고 부산도, 예, 그때 말씀드렸던 부산 수영구도 많고요. 유형은 대부분 이제 뭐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다가구가 다수하고 있고 아파트도 좀 있습니다. 이 소형 평수대겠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어, 특히 청년층이, 예, 많은 청년층 분들이 이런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어, 특히 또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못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좀 지식이 좀 풍부하고 좀 정직한 중개사를 잘 만나야 됩니다. 이 그리고 피해자 요건 중에 대학년 미학부나 그래서 이제 전입신고, 예, 확정일자 이런 것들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 보증금이 초과되거나 상한이 초과나 이제 뭐 이런 것들 미충족되는 요건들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증보험, 최우선 변제, 경매 이런 자력개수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고요. 혹시 본인이 이제 전세 사기 관련해서 좀 해당이 되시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하면은 국토부에 가셔서 요거를 좀 확인을 하시면은 좀 이해가 하기 쉬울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지원센터들이 있습니다. 부산은 지금 연제구 쪽에 지원센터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를 전화하셔가지고 어, 피해 산다. 또 허그에도 한번 또 그냥 전체 전, 전, 전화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재개발 재건축 일 기 신도시, 제가 해운대도 포함이 되니까 이주대책 관련해서 뭐 지금 발표가 났습니다. 보시면은 국토부에서 이제 지금 일 기 신도시 이주 지원, 어, 광역교통, 이 보통은 이주를 하고 나면 뭐 밀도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인구가 이동을 해야 되고 교통, 그러니까 그만큼 그 살고 계신 분들이 이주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새로 지어지고 나서 이제 세대 호수, 호수를 이제 밀도가 밀집되는 거에 대한 이제 기반 시설에 따른, 어, 호수를 그 세대수를 늘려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늘어나는 만큼, 어, 특히 이제 교통이 필요하죠. 특히 일기 신도시의 대부분 수도권에 있는 데는 광역교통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출퇴근을 또 멀리 해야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발표가 났습니다. 보시면은 뭐 일기 신도시의 이주 대책은 뭐 보통 지금 발표난 거를 보면 유휴부지를 뭐 이용해서 이렇게 하려고 한다. 칠만 칠천 원을 공급하려고 한다. 분당엔 성남이나 이제 평촌, 산본, 평촌, 엘에이치 비축 부지 이런 데를 하려고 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시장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다. 또 뭐 그 삼기 신도시의 이제 공공택지 이야기도 나오고, 기존 정비 이주도 이렇게 뭐 분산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됐고요. 뭐 충분히 뭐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했고, 대중교통의 이제 광역교통이죠. 어, 수도권, 특히 이제 경기도 수도권 쪽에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 없다. 뭐, 뭐 이렇게 이 부분을 조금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생각할 때 노후계획도시라는 게 특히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일기 신도시의 이제 뭐, 뭐 분당, 평촌, 산촌 이런 쪽만 생각하시는데, 이제 노후 건물이거든요. 노후 계획도시, 이 말은 노화, 예, 좀 오래된 건물들, 그런 건물이 모여있는 이제 도시이기 때문에 이런 곳이 이제 전국에 한 백여 군데, 한 백이십 군데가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몇 군데 돼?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제 추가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어, 노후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백 군데에서 한 이백 군데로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수도권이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 노후계획 도시가 단순하게 이제 전국에 지금 일기 신도시의 다섯 군데나 뭐 특히 지방의 몇 군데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고, 어, 그 건물들이 해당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자체에서 뭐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어, 평균 한 이백 군데, 백 군데, 이백 군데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기는 뭐 일기 신도시 몇 군데밖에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수도권에만 거의 뭐 합친다 하면 뭐 백 군데에서 이백 군데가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노후 노토법, 소위 말해서 노후계획 도시가 하고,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노후계획 도시가 사업 지원 관련해서 뭐 안전진단을 이제 전체적으로 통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플러스가 되고, 그리고 일반 이제 도정법을 관련을 해서 뭐 임대주택을 이제 해야 되는데, 어, 그 노, 노특법 이제 노후계획 도시 관련해서는 어, 임대주택을 선택사항으로 이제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분당 같은 경우는 임대주택을 아예 안 했거든요. 뭐 그런 걸 보신다 할 때 어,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노후계획 도시 이제 특별법 요거를 이제 많이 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뭐 돈이지 않습니까? 예. 분담금이 얼마만큼 될고, 그 다음에 이제 분담금 관련, 그리고 또 이주, 그러니까 새로운 집을 지을 때 분담금이 얼마 정도가 나올지, 그리고 또 이제 이주를 할 때, 이주를 할 때 또 이주비가 얼마가 나오고, 거기에 대한 이자나 이제 그런 금융 지원이 얼마나 돼, 이게 사실은 해결이 된다 하면은, 그러니까 내 돈도 적게 들이고 이사를 갈 때 돈도 적게 들이면 이제 많이 호응을 하시죠. 근데 단순하게 지금 새로운 집을 지어서 집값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은 와닿지가 않는다고요. 하지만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성남도 그렇고, 뭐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유휴부지나 이제 엘에이치 관련 부지를 통해서 어, 이렇게 해결을 했지만, 어제 이제, 아, 그저께죠. 그저께 이제 제가 간담회를 갔을 때 부산 같은 경우는 사실 유휴부지를 해봤자 지금 뭐, 어, 그 오십삼 사단. 하지만 이제 그 국회의원 선거를 하실 때 이제 주진우 씨도 그렇고, 주진우 국회의원도 그렇고, 홍순원, 어, 전 구청장 분도 뭐 말씀했지만 오십삼 사단 같은 유휴부지는 이제 백만 평 정도를 확보를 해서 이게 보통 이제 첨단 연구단지 같은, 어, 복합단지 이런 걸 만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주상복합 뭐 이 지금 재건축 관련해서 일기 신도시 재건축 관련해서 이주 대책으로 활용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어제, 아, 그저께 이제 만났던 국토부하고 이제 부산시의 이제 과장님들, 그 과장님들도, 어, 부산 해운대 같은 경우는 부동산 시장 자체 소화가 가능할 것 같다. 부동산 시장 자체 소화라는 것은 이제 같은 생활권 내에서 이주 대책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다, 이 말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이제 해운대는 어떻게 되냐? 사실 해운대 같은 경우는 자동 자체에서 이제 입주 물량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입주 물량이 있는 것은 뭐 기장으로 넘어가긴 사실은 좀 어렵고요. 뭐 일강 쪽 이런 쪽으로 가기는 어렵고, 결국 중동이나 이제 우동 쪽으로 이제 흘러가야 되는데, 여기의 이제 소형 평수 때 그냥 서른 평대 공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현재는 이제 전세가 평균 한 삼억대에서 사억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평균 한 삼억 오천으로 보시면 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 이 선도지구를 신청을 했을 때 순차적으로 될 때 평균 통합 재건축이기 때문에 한 천 세대에서 이천 세대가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 한 이천 전세 물량이 뭐 이천, 뭐 매매 물론 있, 있겠죠. 뭐 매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주를 하게 되면 어, 그만큼의 이제 물량이 나와야 되는데, 보시면은 뭐 전세가 지금 몇 개 얼마 안 남았어요. 전세가 많이 빠져나왔거든요. 네.
그런 상황을 본다 하면은 뭐 지금 이주비 같은 경우도 어, 무조건 뭐 돈을 많이 주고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 평가금에서 이제 그 비율로 계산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평균 한 뭐 일억대에서 일억 오천, 뭐 이억대는 많이 안 나와요. 또 거기에 관련해서 뭐 그 이자 관련해서 이런 상황이 있으면 내 돈을 많이 이제 대출을 많이 이렇게 하려고 하지도 않을 수도 있거든요. 뭐 그런 게 이제 무이자 관련으로 해당되지 않으면 음, 있으신 분들이 뭐 선도지구 여부를 떠나서 아주 부정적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물량이 여기를 다 합친다 하더라도 백 개 정도가 안 돼요. 그렇다면은 만약에 어, 이 해운대구청 이전 관련해서 이쪽에 신축 물량이 있는 뭐 이쪽 재송도 반여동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수영구 쪽으로 갈 것인가. 하지만 같은 생활권 환경이기 때문에 해운대를 벗어나진 않으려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동산을 하는 입장에서 또 이제 공부를 하고 전문적인 식견을 계속 가지려고 하는 제 입장에서 볼 때, 어, 일기 신도시 해운대 같은 경우도 분담금 문제뿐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분담금은 사실은 현재정인 와닿지는 않은데 가장 크게 와닿는 것은 사실 이주대책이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주비 관련 이주지원금이나 이제 이자 관련 뭐 금융비용을 얼마만큼 이렇게 할지, 그 다음에 어 그 말씀 국토부하고 부산시에서 이제 살짝 언급한, 어 결정이 된 건 아니고 살짝 언급한 이제 부동산 시장 자체, 그러니까 해운대 자체 같은 생활권 내에서 해결이 가능한가, 해운대 자체에서 뭐 수영구 뭐 아니면 어 연제구, 동래구 이런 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그렇다면은 선도지구가 이제 뭐 분당 같은 서울 쪽, 경기 쪽은 집이 지어지고 나면 뭐, 뭐 집값이 그쪽은 서른 평 관련해서 뭐 평균 한 십억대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데, 부산 해운대 같은 경우는 과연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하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큰 아웃라인은 어 재건축 시한이 다가왔을 때 이제 노특법, 노후계획도시의 특별법으로 하지 않는 이상 일반 도시정비 도정법을 통해서 이제 재건축을 하려고 하면은 안전진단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도정법이나 노특법이나 둘 다 어, 그 지구 단위 계획을 바꿔서 용적률을 높이는 종상향을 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지금 노특법 같은 경우는 백오십 퍼센트에서 용적률을 상한을 특별법으로 해주는 거지, 도정법으로 하는 순간 재건축은 현재의 이제 높이와 똑같이 이제 재건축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은 층수가 올라가지 않는 이상 어, 자체 단지 그리고 통합 재건축이 아니고 자체 단지로 하다 보면은 일반 분양 세대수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분담금이 더 많이 올라갑니다. 예, 더 많이 올라가는 시기고 시간도 아주 많이 걸려요. 특히 이제 뭐 제가 예를 들었지만 동네 럭키 같은 경우도 안전진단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수영 현대도 마찬가지죠. 예. 수영 현대도 마찬가지고 어 여러 가지 안전진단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 그런 걸 때 이제 사업적으로 시간이 되면 매몰 비용, 소위 말해서 조합 설립 후 비용들이 많이 됩니다. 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재개발 재건축 같은 정비 사업은 속도전입니다. 속도전. 예, 속도 관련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자를 많이 냅니다. 결국 금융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상황입니다. 그 돈을 사실 조합원들을 위해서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금융비용으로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걸 볼 때 이제 노후계획도시 노트법으로 해야 되는 거는 정말 확실한 분명한 이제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풀어낼 것이냐. 그래서 이제 국회뿐만 아니고 뭐 국토부, 어, 부산시, 해운대구청이 어, 좀 더 이렇게 해야 되고 어, 저희도 이런 부분들을 잘 의논 통합을 하고 간담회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연락을 주셔서 또 제가 또 설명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간담회 참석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뭐 간단하게 뭐 세 가지를 알아봤거든요. 지금 상황이 이제 금리 인하했지만 이제 환율은 해서 시장 상황이 그렇게 부동산 시장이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세 사기 관련해서 좀 상황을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개발 재건축은 이주 대책 관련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